네, 안녕하세요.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자율주행차 로봇 관련주 중에 최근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 이 삼현 이 종목에 대해서 차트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한번 제가 풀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최근에 자율주행차 테마 안에서도요, 이 켐트로닉스 그리고 한라캐스트 같은 종목들이 이 강세를 보였는데, 자, 반대로 이 삼현과 이 라닉스 같은 종목은 조정을 받았어요. 특히 삼현은 9월 30일 날 최고점 25,750원을 찍어주고 그 이후로 오늘 기준 제 22,100원까지 밀리면서 21선 지지 구간 테스트를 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건요, 이 가격이 무너지는 그런 하락이 아니라 지금 이 하락은요, 건강한 눌림이다라는 겁니다. 자, 앞서 가파르게 이제 5일선과 이제 11선 타고서 위에서 계속해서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주종은 오히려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익 실현 구간에서는요, 이 개인 투자자들은 지금 매도를 내놓고 있지만 이 물량을 이 기관과 외국인이 받아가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 프로그램 매매 동향과 기관별 순매수 내역을 보면요, 자, 외국인의 물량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어제는 좀 팔았지만, 자, 보세요. 자, 최근에 9월 25일부터 지금 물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죠. 그리고 또 매도도 하고 있지만 이 구간에서 물량을 결과적으로 많이 사들이고 있고, 자, 오늘 이 한 달만 체크를 해 보셔도요, 9월 2일부터 한 달만 체크를 해 보셔도 지금 외국인의 물량이 많이 확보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이 기관 일부는 또 매수를 또 하고 있죠. 그리고 투신에서 보험에서 물량을 많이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기타 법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오히려 물량을 담아가고 있고, 개인은 어제 일부 매수를 많이 했지만, 자, 오늘 시장이 끝나봐야 알겠지만요, 이 개인의 물량이 조금 찍힐 것 같긴 해요. 그렇지만 지금 구간에서 이제 스마트머니, 좀 똑똑한 개인들, 똑똑한 개인들이 지금 현명한 투자를 좀 하고 계신 분들이 좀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관점을 가지고 이 종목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제 수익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가 있겠죠.
최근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똑똑해지시는 분들이 많아서서 정말 이 주식시장에 많은 이제 활력을 주고 있고, 또 팔아야 할 때 또 매수해야 할 때 잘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 자, 우리가 조심하셔야 될 게 항상 이 세력들은요, 이 개인과 반대로 움직이려는 그런 움직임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무조건 이 개인 매수세가 많이 나갔다고 해서 올라가는 종목도 아니고요. 많이 개인이 들어왔다고 해서 못 올라가는 종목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어떠한 판단을 가지고 이 매수해 나가시는지, 또 어디 관점에서 매도를 해 나가시는지, 자, 이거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가 많이 바뀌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는요, 똑똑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지금 물량을 담아가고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일부 개인 투자자분들은 여전히 불안해서 던지고 계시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큰 손들은요, 오히려 이 가격대를 기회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똑똑한 개인 투자자분들도 많이 있지만요, 현명하지 못한 투자자분들도 너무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큰 손들은 오히려 물량을 담아갈 수가 있는 거죠. 단기적으로는요, 여기 21선 2만원 조금 넘어가는 이 가격대죠. 자, 여기까지 지지 여부가 나올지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요. 자, 여기를 깨고 내려오면 2만원 근처까지도 한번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더 안 좋아지면 더 내려올 수 있겠지만 지금 시장 상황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올 그런 상황이 아닌 것 같고, 이 구간에서 한번 지켜주면서 옆으로 횡보하면서 박스권을 좀 만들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만약 여기서 이제 지지를 확인한다면요, 다시 한번 이제 전고 돌파하고 나서 이제 크게 또 반등 시도하면서 주가는 또 한 파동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반대로 21선이 무너지더라도요, 이는 추세가 완전히 깨진 게 아니죠. 이 구간까지는 한번 열려 있다. 이 박스권 하단까지 다시 한번 내려오더라도 이제 패턴을 만들어주고 다시 상승 가능성이 높아요. 121선도 지금 붙여주고 있고 61선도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이제 이격도가 좀 커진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건강한 눌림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구간에서 이제 어느 정도 또 횡보 흐름 패턴이 좀 나와주면은요, 매수 타점 잡아갈 수가 있고 추가 매수에서 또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이제 여기까지 내려온다 하더라도요, 다음 큰 파동을 위한 이제 에너지를 모으는 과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즉 눌림목 매직 구간으로 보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삼현은요, 단순한 이제 자동차 부품 회사는 아니죠. 이 방산 로봇 전장 부품까지 아우르는 미래 모빌리티 솔루션 기업이에요. 자, 그래서 단순히 또 삼현 생각하시면 자동차 부품 회사가 아닌가, 자, 이렇게 뭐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3in1 smart actuator power unit 같은 기술을 확보하고 있죠. 로봇 UAM, 도심항공, 교통, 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전기, 선박, 자, 이런 신사업으로 또 확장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즉 단기적인 이제 테마성 종목이 아니라 이제 중장기 성장 스토리가 있는 기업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요, 전부 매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일부 차익 실현은 괜찮지만 이제 전량 매도는 금물이고, 자, 왜냐하면 지금 조정 이후 더 큰 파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만약 추가 매수를 고려하신다면요, 21선 이 구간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분할로 매수해 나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눌림목에서 자, 기준을 잡으면요, 오히려 추가 수익 기회를 잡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접근하는 게 훨씬 안정적이다. 그리고 기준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손실은 짧고 수익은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이제 수익 극대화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익은 언제나 올라요. 그렇지만 예, 다만 수익 실현 후에 주가가 더 오르게 되면 따라잡다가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기준을 잡고 기다리면서 눌린 구간에서 오히려 더 좋은 매수 기회가 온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함께 대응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삼현의 눌림은요, 건강한 조정이다. 자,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이 저가에 또 매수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 자, 21선 지지 여부가 단기 핵심 포인트가 될 수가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이제 로봇 그리고 방산, UAM, 자, 이런 확실한 모멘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은 조급하게 던질 때가 아니라 이 기회를 준비해야 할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 삼현을 비롯한 로봇 자율주행 관련주는요, 큰 파동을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고요, 이 기회를 잡으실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설명란과 이 댓글창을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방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직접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그리고 비중 조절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대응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교육도 해드리고 있고, 지금 비법 노트도 모두 공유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더 이상 복잡하게 주식 공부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가보시면 굉장히 쉽게 복잡하지 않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댓글창과 이제 설명란 확인하셔서 입장 신청해 주시면 참여해 보실 수가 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핵심 비법 노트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 여러분들 수익 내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니까 이 선물까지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건 단순한 강의도 아니고 어려운 이론도 아닙니다. 자, 바로 제가 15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압축하고 압축해서 만든 실전 타점 핵심 비법 노트입니다. 자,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자, 추세선 매매법, 박스권 매매, 적삼병 매매, 각종 보조지표들을 활용한 매매법 등 수많은 방법으로 매매를 해왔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은 시간이 지날수록 성공률이 높고 꾸준히 수익을 만들어주는 핵심 단골 비법, 그 매매 방법 한 가지로 좁혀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상승 추세로 가는 골목에서 이 변곡점을 찾아 들어가면 짧게는 4%에서 일주일 안에 평균 20%에서 25%까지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한국 주식은 한국 시장에 맞는 방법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왜 주식을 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 그리고 제가 약 15년 동안 주식 매매를 하면서 울고 웃었던 경험들, 수많은 시행착오들을 경험하는 데 들였던 돈을 절약하고 시간을 대폭 줄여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추가 수입을 올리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방법입니다. 자, 이 차트는 제가 한참 공부했던 때에 정리해둔 예전 과거 10년 전에 동진쎄미켐이라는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이 차트에는 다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압축해서 정리해 두었습니다. 10년 전 이 종목의 차트를 보더라도 오늘날 종목의 패턴과 똑같습니다. 과거든 현재든 시장 환경은 그때그때 바뀌고 여러 변수가 수없이 많이 존재하지만 세력의 매집 패턴과 주가의 흐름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글씨가 좀 작아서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원본 파일은 또 확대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뚜렷하게 보이시니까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비법 노트에는요, 상승 직전에 호가창을 보면서 짧게 대응하는 방법들, 자, 그리고 직장인 분들에게 딱 맞는 스윙 종목 매집 패턴, 자, 그리고 중장기 주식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그리고 주가를 올리기 전 종목의 흐름들, 세력의 매집 구간 등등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실전에서 바로 활용하실 수 있는 핵심만 담았습니다. 자, 그리고 결과는 확실하죠. 자, 저는 이 방법으로 실제 1년 기준 1억 원 이상 수익을 인증을 했고요. 자, 적은 금액으로 목돈을 만드는 복리투자 플랜까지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대로만 하시면 키움 전체에서 상위 1%, 자, 이렇게 적은 금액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만드실 수 있고요. 자, 이 방법으로 키움 상위 1% 안에 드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인증해 주신 구독자분들이 계십니다. 자, 물론 주식을 하면서 반드시 배워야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도박적 사고가 아닌 확률적 사고, 그리고 반드시 지켜야 할 손절 습관, 그리고 분산과 복리의 힘 등. 자, 저는 이 부분까지 함께 정리를 다 해 두었습니다. 자, 여러분은 제가 경험한 15년 동안의 경험들을 고스란히 가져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자, 이건 큰 기회이자 여러분 계좌 반등의 전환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자, 네이버 폼을 딱 올려놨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작성하시면 간편하게 끝이 납니다. 1분도 안 걸려요. 자, 그래서 직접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셔서 진입을 하시면 자, 이런 화면이 뜨는데, 자, 여기서 이름을 작성하시고요. 그리고 자, 이메일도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하시고 연락처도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보유하신 종목이 없으면 없다라고 표시하시면 되고요. 없음 이렇게 표시하셔도 되고, 또는 네이버 또는 인벤티지랩, 자, 나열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카카오 이렇게 등등 여러 가지 작성을 하시면 되고, 자, 오늘 시청하신 종목이 무엇인지, 인벤티지랩을 신청하셨으면 인벤티지랩, 자, 네이버를 시청하셨으면 네이버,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원하시는 무료 혜택 이벤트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정리한 실전 타점 핵심 비법 노트, 자, 오늘 말씀드린 노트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긴급 대응 전략 실시간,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 실시간, 그리고 텔레그램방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상승 가능성이 높고 템버거 10배 이상 갈 수 있는 황제주 히든 종목들을 모두 무료로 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진입 시점이 좀 다를 수가 있으니까 빠르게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순차적으로 도움을 드리고요. 자, 목돈 만들기 복리 투자 플랜, 아까 말씀드린 재테크 맞춤형 1억 원, 자, 이 부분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함께 하시면 적은 금액으로도 충분히 1억 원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청하게 된 사연, 그리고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반드시 여러분들께 큰 보상이 찾아갈 겁니다. 자, 그래서 자, 화이팅 한 글자 딱 남겨주시고 제출 딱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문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1분도 걸리지 않아요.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한 이벤트와 무료 혜택을 모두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어느 누구라도 실망시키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차근차근 배워서 계좌 반등, 원금 회복, 자, 그리고 더 큰 수익 함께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정프로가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요, 혼자 하면 길고 험난한 길입니다. 자, 하지만 같이 하면 훨씬 빠르고 안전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